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2월 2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40년차 배우 이병준과 함께 제천 맛집을 찾았습니다. 장르 불문 연기의 신 배우 이병준은 천의 얼굴로 영화, 드라마, 연극, 뮤지컬 장인으로 배역 소화율 100%로 믿고 보는 배우라고 합니다. 식객과 배우 이병준이 찾은 두 번째 제천 맛집은 제천시 모산동 의림지 인근에서 주말에 500명이 찾는다는 곤드레밥과 청국장이 차려지는 시골 건강밥상으로 유명한 26년 전통의 호반식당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오래된 가옥을 개조한 시골 허름한 식당으로 길목 입간판 외에는 정작 식당에는 간판이 없는 집입니다. 식당 안으로 들어가면 시골 할머니 집에 온 것처럼 푸근하고 구수한 청국장 냄새가 코끝을 자극합니다. 의림지 공영주차장에 주차하고 조금만 걸으면 이 집에 올 수 있습니다. 크지 않는 작은 식당이지만 평일에는 300명, 주말에는 500명이 몰린다고 하는데요. 평소에 대기자가 얼마나 많은지 바깥에는 커다란 대기할 수 있는 대기실도 갖춰 놓았습니다. 이 집의 우봉제 주인장이 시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주인장이 쓴 시들이 벽면에 붙어 있어서 주문하고 기다리는 시간에 일상에서 느낀 소소한 감정들이 꾸밈없이 들어있는 우봉제 주인장이 쓴 시를 읽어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곤드레밥을 주문을 하자 반찬 한 상이 차려졌는데요. 강원도식 옥수수 범벅을 비롯해서 파래무침, 벌교 꼬막무침, 연근조림, 가지구이, 냉이무침, 씀바귀 뿌리무침 등 13가지 반찬이 나왔습니다. 모두 전통 방식으로 토속적이고 정갈한데요. 불필요한 게 없어 뭐 하나 버릴 게 없습니다. 반찬은 맨입에 먹어도 간이 세지 않습니다. 특이한 건 인공조미료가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감칠맛을 위해 표고버섯가루, 멸치가루, 황태가루를 천연 조미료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청국장과 생 곤드레밥이 나왔는데요. 곤드레를 생으로 저장해서 초록빛 그대로 색깔이 살아 있습니다. 곤드레는 한 달에 2400kg를 공수한다고 하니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곤드레는 제철에 채취한 뒤에 삶아서 영하 40도씨에서 급냉시켜서 1년 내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감이 좋고 밥을 하면은 초록빛 색깔을 그대로 유지해서 깊은 향이 난다고 합니다.
곤드레밥은 리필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청국장은 속성으로 발효시킨 겨울 속성장인데요. 청국장에 호박, 고추, 대파, 버섯 등 채소와 콩 알갱이도 듬뿍 들어있어 텁텁하지 않고 깔끔합니다. 이 집의 청국장은 콩을 하룻밤 불린 다음에 콩이 밤색이 될 때까지 5시간 동안 삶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볏짚을 넣고 30도씨에서 3일간 띄운다고 합니다. 4일째 되는 날 아침에 빼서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곰사금 맛의 진수 청국장입니다. 배우 이병준은 생곤드레 밥상은 13,000원이 아니라 39,000원이라고 말합니다. 그 정도로 건강 밥상이라는 뜻입니다. 건강한 한 끼를 원한다면 제천 의림지 맛집 호반식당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